감사합니다. 주님의 그 크신 은혜 가운데 국회성전 세계 선교 방송을 지금 이렇게 하셔서 4년이 됐다고 그럽니다. 우리 어머님이 많이 도와주시길 원합니다. 길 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또 빈손으로 오지 않고 또 이렇게 귀한 예물을 드렸으니 이 예물을 위해서 축사하시기를 하늘의 복과 형편의 복과 가정의 복을 주시옵나 놀랍도록 역사하셔서 30대 60대 다 깨뜨려주게끔 기도로 붙들어 주시옵소서. 또 험한 세상에서 계속해서 누릴 수 있는 복을 좀 내려주시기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 기도를 합니다. 아멘.
아멘.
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지극히 충만하신 역사가 이 나라 민족 위에 오늘 예배를 드리는 국회성전 세계 선교방송 위에 6만여 교회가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. 아멘.
아멘.
네, 감사합니다.